삼 연승 노방종 천 개요? 오케이, 가, 갑니다. 삼 연승 노방종 천 개 딱이지. 맞다, 그리고 열혈 들어왔는데 열혈식 해야지. 열혈식 하려고 준비해놓은 게 있다고요. 열혈식 하려고 준비해놓은 부대 차렷! 열혈 들어오신 만렙 집사님께 대하여 받들어 청! 충성! 따라다라단! 따라다라단! 따라다라단 단다단다단다다단 단단 다라단단 단단 다라다다 단다라단다 단다라단단 단단 세워 총 친애하는 만렙 집사님 열혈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비지엠이라도 깔라고요? 아, 그러네. 깔 걸 그랬다. 죄송합니다. 아직 좀 더 노력하는 비제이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이걸 보고 있는 당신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여기까지 그만 때려 제발. 나이스. 딜교 개이득이다. 아, 잠만. 아씨, 이게 왜 Q 맞아 생각하고 있지. 어? 이제 라인 우위권을 잡아볼까? 진짜 오공을 처음 하는 애인 것 같긴 한데. 다행이다. 와, 근데 오공 패시브 때문에 한 방에 안 죽일 줄 알았네. 야스오가 top을 커버해서 나이스다. 아다리가 딱딱 맞는군. 거의 롤챔스를 보는 느낌이야. 나쁘지 않은 딜교였다. 나이스. 애니비아 족사기 챔피언이라니까 진짜. 오호 씨발. 아, 왜 안 오냐고 케인아. 그냥 풀면 안 돼? 오공. 아씨, 뭐해. 아, 케인이 궁을 못 썼구나.
다이브 바로 해. 다이브 바로 해. 어, 뭐야 이거. 어, 존나 잘하네. 일 세대 케일 킹이래. 네, 이번 판은 인정. 십공.
저들의 죄값을 매기리라.
W 쓸 거잖아. 너무 뻔해. 어, 존나 세다. 이게 무라마나인가? 공격력 칠십오가 상승한다고? 왜 안 보여? 저 있네. 아이씨. 잡긴 하겠다. 아, 존나 아깝다. 궁 쓰는 도중에 평타 때렸으면 잡았다. 뿅. 와, 리얼. 궁 써. 궁 없냐? 큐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와, 맞췄다. 오케이. 뭐야 이거. 깜짝이야. 뭐하냐 얘. 아씨, 못 도와줄 것 같은데. 뭔가 온다 했는데. 와, 존나 잘해 킹호이. 제발 살려주세요. 와, 아, 좋아요. 케일을 너무가 좋아요. 이게 집공 케일인가? 진짜 집공이라 땄다. 집공 아니었으면 둘 다 못 땄을 것 같은데. 쌍버프 개꿀 따리 개꿀 따. 지금 민호 형과 함께라면 싸우면 이기지 않을까? 끌어봐, 끌어봐. 못 끄냐? 자신 없냐? 그것밖에 안 되냐? 너 X밥이냐? 그것밖에 안 되냐고. 다리우스 잡고 그것밖에 안 되냐고. 뭐가 안 돼? 아니, 혼자 할게 그러면. 우리 팀이 안 된다면 혼자 할게. 혼자 할게! 머리카락 세레모니. 다리우스가 후픽인데 케일로 존나 패는 법. 아, 진짜 무라마나 존나 세. 진짜 세상에서 무라마나 제일 세. 이게 피지컬입니다, 다리님.
와, 이게 왜 안 맞아? 캐리. 어, 피했다. 더블유 찍어갖고 점화까지 계산하는 클래스. 아, 근데 마나, 무라마나 너무, 마나문에 너무 좋지 않냐 진짜로. 처음에 그냥 이천사백 원짜리가 뽑히기만 하면은 공격력이 육십이야. 딱 처음에 집 갔을 때 무라마나 뜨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 그러니까 곡곡갱이 따라해도 될 것 같아. 뭐야? 와, 한 판 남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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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판 남았다. 아, 제, 제이슨데 후픽으로 케일 뽑았다. 후회할라나. 아, 좀 과감하게 할 걸 그랬나? 상대 노플이었으면 잡았겠다. 아, 이제 포션이 개 많구나. 아직도 하나 남았네. 안 깝칠게, 미안해. 풀 포션이었구나. 오지마! 피할 자신 없으니까. 야, 그건 아니지, 친구야. 날 얼마나 들어오면 그렇게 들어오냐. 너무 뻔할 뻔짜 아니냐? 제이스 머리 위에 내가 있어. 네 머리 위에 내가 살아. 와, 혼자 다 했다, 씨발. 뭐야, 씨발. 감당 일진이야? 허허허, 씨발. 나? 전 챌린저 케일 장인. 어때, 좀 멋있었어? 약간 존나 중이병 같기도 했어. 오케이, 멋있었다면 됐어. 안 돼, G, 안 돼, G 드래곤. 안 돼, G 드래곤.
노력은 인정해주지.
안 돼, G 드래곤.
어?
올라프 정글핑 하루종일 찍었다는데? 씨발 방풀했나봐. 이러니까 이러니까 맵을 가려야 해. 아, 삼연승 성공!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비겁한 새끼. 동선 다 보고서도 발렸네. 꼴 좋다. 방풀러래요. 이런 방에도 방풀을 한다고. 이런 방이라니 씨. 어제는 삼 연승 성공했습니다. 축하. 아, 그리고 미션 걸려준 만렙지사님도 감사하고 여기까지 봐주신 분도 감사한데 끝내진 않을 거예요. 더 할 거예요. 이대로 끝내면 양심 없잖아.